11월부터 2016년 1월까지 3개월 날씨 전망 전해드리겠습니다. 연일 뿌연 하늘에 미세먼지가 말썽인데요. 미세먼지가 몸에 쌓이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호흡기 질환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미세먼지에 좋은 음식은 무엇일까요? 우선 물을 꼽을 수 있는데요. 물을 자주 마시면 기관지에 있는 미세먼지를 씻어내 체내에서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해조류는 독소 배출에 효과적인 칼륨이 풍부하고 녹차에 들어있는 탄닌 성분도 중금속을 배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반면 지방이 많은 음식을 섭취하면 미세먼지 속의 유해물질을 흡수를 돕는다고 하니까 피하셔야겠죠. 그럼 먼저 최근 날씨 동향 살펴봅니다. 지난 10월 1일부터 20일까지의 날씨 동향입니다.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을 주로 받아 맑은 날이 많았고 일교차 큰 날씨가 이어졌습니다. 다음은 앞으로 3개월 동안의 기압계 전망입니다. 11월에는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을 주로 받아 일교차 큰 날이 많겠고 후반엔 찬 대륙 고기압의 일시적인 영향으로 기온 변화가 크겠습니다. 12월에는 대륙 고기압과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을 주기적으로 받겠고 찬 대륙 고기압의 확장으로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질 때가 있겠습니다. 2016년 1월에는 찬 대륙 고기압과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기온 변화가 크겠습니다. 앞으로 3개월 동안의 평균 기온, 강수량을 보시면 11월에는 기온은 평년보다 높겠고 강수량은 평년보다 많겠습니다. 12월에는 평년과 비슷하거나 낮은 기온 분포 보이겠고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많겠습니다. 2016년 1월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높겠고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적겠습니다. 지금까지 3개월 날씨 전망이었습니다.